예, 민주당 수석대변인 권칠승입니다. 두 가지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일본 국민도 이해 못하는 오염수 방류, 우리 국민만 이해하라는 겁니까? 라는 제목의 논평이고, 두 번째는 김재원 최고위원님 대국민 사죄가 사죄와 당직 사퇴가 먼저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논평을 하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본 국민도 이해 못하는 오염수 방류, 우리 국민만 이해하라는 겁니까? 일본 국민의 오십일 점 구 퍼센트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 국민의 이해를 얻지 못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해를 얻었다는 응답은 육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또한 관계자의 이해를 구할 때까지 방류에 반대한다는 응답이 사십이 점 삼 퍼센트, 찬성 오 점 육 퍼센트보다 여덟 배가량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염수 방류에 대해 일본 국민도 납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국민들을 이해시키, 이해시키겠다고 했다는 말입니까? 일본은 오염수 방류의 안정성을 검사하기 위해 제삼의 민간업체를 선정했다는데 정작 우리 정부는 해당 업체 선정 이유와 절차에 대해 제대로 된 답변조차 못 듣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규모의 대형 원전 사고 처리 경험이 있는 민간업체는 세계적으로도 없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누가 어떻게 오염수 방류의 안정성을 검증할 수 있겠습니까? 일본 정부는 국내의 부정적 여론에도 불구하고 올여름부터 오염수 방류, 방류를 강행할 방침입니다. 파렴치한 환경오염 방침은 당장 철회돼야 합니다. 문제가 생기고 나면 늦습니다. 오염수 방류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정부 여당은 오염수 방류에 따른 국민의 불안을 괴담으로 호도하지 말아야 합니다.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것은 국가의 존립 목적이며 국정의 최우선 목표입니다. 일본 정부의 손을 들어주며 오염수 방류를 묵인한다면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아직도 후쿠시마 원전의 방사능 유출이 안 됐다고 생각하는지, 오염수 방류에 대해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국 국민의 이해를 구하겠다고 한 게 사실인지 당당하게 밝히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김재원 최고위원님, 대국민 사죄와 당직 사퇴가 먼저입니다. 김재원 국민의힘 수석 최고위원의 망언 삼 종 세트 파문이 일파만파로 번지고 있습니다. 오일팔 망언을 시작으로 전광훈 목사 우파 통일 망언을 쏟아내더니 급기야 사삼 망언으로 국민의 상처를 후벼 팠습니다. 김재원 최고위원님, 국민과 공감하겠다던 당선 소감은 말장난이었습니까? 더욱이 김재원 최고위원은 공개 활동을 잠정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쏟아지는 소나기를 잠시 피하자는 꼼수입니다. 사과 한마디 없이 국민 비난을 피해 숨겠다니 무책임에 비겁하기까지 한 모습에 국민들은 어이상실입니다. 여당 지도부는 감투가 아니라 책임입니다. 김재원 최고위원은 통절한 반성과 최고위원직 사퇴로 국민께 사죄하십시오. 최근 김기현 대표, 김재원, 태영호, 조수진 최고위원의 국민의힘 지도부가 서로 질세라 막말을 쏟아내며 국민을 하루도 편안하게 쉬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일일이 열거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김재원 최고위원 한 사람으로 그칠 문제가 아닙니다. 국민의힘 지도부 모두 국민께 사과하고 막말 금지를 최고위원회 회의장에 서 붙이길 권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